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. 자기는 맛있다고 생각했어. 나 지금 상처받았거든 이미.
저 상황에서 위로를.
미각이 특이한 친구인가 보다.
슬프긴 한데요. 약간 대문자 T를
음.
어, 그래요?
만나니까
내 인생이 콘텐츠인가?
기억해줄 수도 있지.
우리가 상상력이 풍부해서 그래. 엠비티아이 끝장 토론을 해볼게요. 이건 안 돼? 이건 안 돼? <laughs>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지. 너가 망친 건데. 따라해볼레 나오면 항상 티가 돼요. 인프제이 대표가 나왔으니까 어 그랬어. 괜찮아. 다음이 있을 거야. 이렇게 말할 것 같아.
음,
일단 친구가 우니까 달래줘야죠.
음. 음.
위로해주고.
음.
그리고 굳이 시험에 대해 언급을 안 할 것 같아요. 그 이후로. 그냥 우, 우는 걸 좀 달래준 다음에
음. 음.
약간 노력을 안 한 것보다 시험을 망친 거에 초점을 두는 건가요?
친구 나름대로 그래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. <laughs>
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니고 시험에 망친 것도 아니고 우는 거에 초점을 두는.
음, 우는 거에. 어, 맞아요.
음.
정확해요.
왜 울어? 이거 울 일 아닌데? 막 이러면서 좀 그렇게 말할 것 같아요.
음. 그래도 팩트는 말해요? 음.
노력 안 했으니까 당연히 이 점수 나오지 바보야 막 이러면서. 너가
그것도 괜찮다. 그냥 너가 그렇게 했던 거라고 팩트를 말하면서 그래도 웃기게 위로해주는 게 나도 괜찮은 것 같아.
저 상황에서 위로를. 음, 저는 노력을 안 하는 데 초점을 두는 편이거든요. 제가
아, 그냥 그거만? 우는 거에 초점 하나도 안 두고?
네. 자기가 못했으니까 우는 거지.
막 진짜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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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울어요.
그럼 어쩌겠어. 네가 공부를 못한 걸.
진짜 상처.
지금
<laughs>
그거, 그게 팩트라서 상처받는 거 알죠?
상처 여러 명 받으셨어요? <laughs>
<laughs>
근데 T인 사람만의 그래도 위로법이다?
맞아요, 맞아요.
우리 가을 언니도 현실을 말하는데 그게 언니한테는 엄청난 위로인 거예요. 그래서 느껴요. 나도 아 이게 T만의 위로법이구나. 아 죄송해요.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말할 것 같아요.
일단 경계부터 할 것 같아요.
음.
왜 같이 찍으려고 그러지?
<laughs> 동물이.
왜 굳이 두 번 다시 안 볼 사람들인데 내가 얼굴도 모르는 이 사람들이랑 같이 찍어서 뭐 하지?
음.
저도 안 찍을 것 같아요. 어, 왜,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누가 찍어? 모르는 사람이라?
어, 왜, 왜 찍자 그러지?
그러니까 무슨 생각이지?
네.
여긴 의견이 다르신 것 같은데.
아 진짜로?
<laughs>
여긴 의견이 다르신 것 같은데.
아 진짜로? 뭐예요?
저는 일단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지금 만난 거 되게 추억이고 인연이잖아요. 이건 남겨야 된다.
음.
유일한 이다워요.
진짜 엠프티 같아요.
전 그게 궁금했어요. 이인 친구들은 이소한테도 들었는데 이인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이같이 행동하고 아이인 사람들이랑 있으면 아이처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. 언니는 어때요?
맞는 것 같은 게 특히 일 대일로 대화하는 상황이면 저도 살짝 아이가 되는 느낌이에요.
응. 음.
근데 이인 친구들이랑 있으면 더 활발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음. 어, 그거 맞는구나. 신기하다.
어, 심각한데?
진짜.
다 가관인데요?
왜 이 셋이 친구가 되지?
그 셋이라서.
아, 그럴 수 있겠다.
아.
끼리끼리.
근데 나는 일단 날짜 틀린 사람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
왜?
왜냐면 그거는 실수니까.
오.
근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온다는 거잖아요.
그쵸.
어, 별론데 나는.
재밌을 것 같아. 재밌을 것 같아.
에?
와.
와, 저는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너무
와.
음.
좋아해가지고.
그 모네는 잘못이 없다.
제일 저는 배제하고 생각하는 게 모네.
저도 모네 배제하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음.
놀 거면 그래 같이 그냥 놀자.
아, 신기한데요?
지각하는 사람은 지각하면서 여유롭게 도착했다고? 자기는 그냥 여유롭게 온 거예요? 천천히?
음, 그게 제일 나쁘지 않나, 사실.
저는 다미를 선택할 것 같아요. 나쁜 사람.
어, 나도 근데 시간 약속 잘 지키는 사람이 좋아서 난 다미, 다미가 제일 잘못했어.
어. 저 원래 라이를 생각을 했거든요. 입장하려고 보는데 갑자기 오늘이 아니래 이러면 뭔가 엄청 실망을 할 것 같았었는데 인프제 얘기를 들으니까 설득이 돼서 아, 잘못?
음. 음, 그거는 실수니까. 그쵸?
그건 그냥 잘못이 그 뭐지?
아. <laughs> 응, 실수 맞아요.
실수지 그게 아니니까. 그래서 저는 모네로 선택하겠습니다.
음.
친구를 상의 없이 데려왔다? 불편하게 했다?
음. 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라이가 가장 잘못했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.
음, 왜요, 왜요?
이게 시간의 총량으로 따지면은 시간의 총량으로 따지면은 삼십 분 기다린 거는 이게 삼십 분 기다린 거는 그럴 수 있지인데 이게 내일 아예 다시 가야 되잖아요.
음.
아,
내가 오늘 스케줄 다 비우고 왔는데 그래가지고 저는 라이한테 조금 더 화가 날 것 같아요.
음. 근데 막 나는 한 십 분 전에 왔어. 근데 그 친- 친구는 삼십 분 지각하면서도 어, 미안, 그냥 뭐 지하철이나 뭐 차 막혀서 그래서 미안 하면서 그냥 와서 막 커피 들고.
근데 그것도 당연히 화가 나는 상황이긴 한데 저는 그래도 라이 선택할 것 같아요.
응. 오.
와.
시간은 소중하니까.
시간. <laughs>
아, 근데 라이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것도 이해가 가는 게 어쨌든 그거는 사전에 예약을 하는 거잖아요.
응. 응.
제이라서 계획성 지적을 하시는 것 같아요.
내일 친구를 또 만나면 좋은 거 아니에요? 내일 친구를 또 만나면 좋은 거 아니에요?
에?
와.
아, 나 이틀 연속은 너무 힘들어.
<laughs> 만약에 티켓이 내일이다? 이것도 뭔가 내 인생의 콘텐츠인가? <laughs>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
응.
아,
운명으로 받아들이는.
하루하루 에피소드가 끊이질 않는구나.
와, 진짜 엠브이피다.
사진을 오백 장 찍어요. 스토리 다 올리고 그 다음에 먹었다?
응.
맛이 없다. 리액션을 최대한 크게. 어, 맛있다. 라고는 해줄 것 같아요.
맛있다고 해줘요?
네.
근데 그렇게 맛없을까요? 그렇게 맛없을까요? 저 웬만한 거 다 잘 먹어가지고
너무 맛없어. 막 쓰레기 맛이야.
아, 친구 가고 버리지 않을까.
말은 없이 그냥.
어쩔 수 없으니까.
음.
맛 얘기는 절대 안 꺼내고, 오, 이걸 만들었네. 너무 고맙다.
음.
고맙다고는 하는데 조금만 이게 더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라고 곧장 피드백을 주는 스타일이에요.
음. 근데 난 사실 티는 아니거든요. 근데 난 사실 티는 아니거든요. <laughs> 아니, 베이킹을 많이 해봐서 얼마나 힘든지 잘 알거든요. 근데 또 다른 사람이 나처럼 피해를 <laughs> 받을 수도 있어. 근데 또 다른 사람이 나처럼 피해를 <laughs> 받을 수도 있어. 어, 맛있었는데 어, 이 부분이 좀 나는 더 달콤했으면 좋겠다. 아, 너무 좀 이, 여기가 너무 많이 구워진 것 같아.
음.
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는 할 것 같아. 너무 많이 친하면?
오.
사회영티.
맞아, 사회연대인 것 같아.
<laughs>
오.
완전 따뜻하게 해야 돼. 내 온몸 힘을 다 써가지고 울기 직전까지 칭찬할 것 같아요.
음.
음.
그 정도 맛이
그러니까요.
음.
없는데?
맛이 없는데 너무 고맙잖아요. 그 세 시간이나 만들어줬는데.
나를 위해서.
그치만 결과물이
과정이 있잖아요. 세 시간이나.
자기도 맛이 없다고 느꼈으면 그 선물을 주지 않았, 않지 않았을까요?
자기는 맛있다고 생각했어.
왜? 왜?
오, 미각이 특이한 친구인가 보다.
진짜 맛없어요,
나도, 나도 지금 울 것 같아.
내 선물이 형편없다는 건가?
나한테 뭐 말하는 것 같아.
아니야.
인프제 이거 너무 맛없다 하면 나 울 것 같아.
슬프긴 한데요? 약간 대문자 T를
음.
어, 그래요?
만나니까. 네.
음.
근데 만약에 그 디저트가 완전 소금 덩어리거나 다 탔거나 그러면 내 몸에 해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아, 근데
마음은?
물론 마음은 중요하지, 마음은 중요하지만
좀 참을 수 있잖아요. 그 친구를 위해.
어떡해. 정반대다.
그러면 결과물이 중요하다면 삼십만 원짜리 디저트를 먹냐, 세 시간 만들어준 머핀을 먹냐.
그래도 친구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세 시간짜리 머핀을 먹을 것 같기는 해요.
근데 맛없잖아.
응, 소금 덩어리고.
그래도
또 말할 거잖아. 나한테 맛없다고. <laughs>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. 나 지금 상처받았거든 이미. 헉, 다른 사람이요 혹시? 땡땡이가 누군데요? 다른 남자 여자 무슨 사이야? 왜 갑자기 땡땡이 얘기를 꺼냈어?
근데 저거를 말했다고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?
응.
아니, 그것까지는 아니지 않나? 아니,
그래도 생각이 나는 거잖아. 아, 언니가 이 핑크 보고 레이같이 귀여운 이렇게 막 표현했잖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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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거랑 똑같아요.
걔가 그 반찬을 조- 좋아하는 걸 아니까 언급을 했을 수도 있고
좋아하는 걸 기억한 거잖아요.
그러니까 우리가 상상력이 풍부해서 그래.
기억해줄 수도 있지.
지금 이쪽에 공감하세요 혹시?
아, 아니, 여기에 공감하고 있어요, 제가.
아, 여기에요?
네.
오.
오,
약간 너무 대문자 T 아니에요.
그러니까 아니, 반반이라니까요.
선 긋는 건가?
야, 성극끼리 이렇게.
<laughs>
그러니까. 약간 농담 반, 진담 반으로 떠볼 것 같아요.
음.
둘이 사겨?
음.
이러면서.
어, 뭔가 진짜 같아. 둘이 사겨?
이미 머릿속에서는 둘이 결혼식까지 올리고 있어. <laughs>
작종하고 MBTI 특집 토론편까지 함께 했는데요. 오늘 함께 해주신 인티제, 인팁, 이팁, 엔프피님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해요. 따라해볼 레이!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